유에이엠 기체와 vertiport는 물론 승객들이 거쳐갈 터미널과 운항 통제, 교통관리 등을 책임지는 다양한 사업체들이 케이유에이엠 성공 하나만을 위해서 연구와 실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심을 날아다닐 유에이엠에 있어 안전만큼 신경 써야 할 것은 소음입니다. 그랜드 챌린지 실증 사업에선 바닥에 설치한 팔십여 개 마이크로폰을 이용해 기체의 운용 소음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랜드 챌린지에서 국내에 도입되는 모든 기체의 소음원을 직접적으로 측정하는 세계에서 나사와 더불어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활용이 될 예정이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국내 기술로 개발한 일 인승급의 유에이엠 기체인 오파브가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고도 육십 미터에서 날 때 실제 소음은 어떨지 현장에서 직접 들어봤습니다. 이륙 시에는 소음이 다소 느껴졌지만 비행 중에는 대화가 방해될 정도로 소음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파브의 소음 수준은 백삼십 미터 상공에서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로 운항할 때를 기준으로 일반 도시 소음 수준인 약 육십일 점 오 데시벨 에이입니다. 비슷한 무게의 헬기 기준 두 배 이상 조용합니다. 아직까지 본격적인 상용화를 위해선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유에이엠이 사용할 고도인 삼백 미터 혹은 육백 미터에서 비행 중 버드 스트라이크나 빌딩풍 등 도심에서 예상 가능한 위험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랜드 챌린지의 윈드라이더랑 이런 장비들을 두고 저희가 관측하고 예측하는 것도 일단 시행을 하고, 베타를 작년에 통과한 알앤디가 있는데 거기도 기상청이랑 부산산업기술원과 함께 고도화 소음 기술을 개발하는 거를 추진하고.
또 기체 여러 대가 동시에 하늘을 나는 상황에 대한 테스트 역시 진행돼야 안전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케이유에이엠은 오는 팔월 아라뱃길 상공에서 수도권 첫 실증에 나서 상용화를 위한 검증 단계를 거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조성흠입니다.
꽁꽁 언 호수에 장비 없이 들어가 무호흡으로 잠수하는 종목을 아이스 프리다이빙이라고 하는데요. 이 종목 세계 기록 보유자가 도전자에게 타이틀을 뺏겼습니다. 그런데 다시 일 등 자리를 되찾기까지 서른여섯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현장 포착에서 확인해 보시죠.
꽁꽁 얼어붙은 호수에 발렌티나 카폴라 선수가 입수합니다. 수중에서 오리발만 낀 채 장비 없이 무호흡으로 잠수하는 아이스 프리다이빙 기록을 경신하기 위해서인데요. 카폴라 선수는 이천십칠 년 잠수에서 백이십오 미터까지 헤엄쳐간 아이스 프리다이빙 세계 기록 보유자였지만 하루 전 일본의 오제키 야스코가 백이십육 미터의 기록을 세워 그녀의 세계 기록은 깨진 상태. 하지만 카폴라는 이날 백사십 미터까지 잠수해 오제키가 세운 세계 기록을 서른여섯 시간 만에 다시 깨는 데 성공했습니다.
I'm feeling really good. I'm really happy that all my effort paid off.
추위와 고통을 견디며 피나는 연습을 통해 이루어낸 그녀의 결과 정말 대단하죠.
음, 대단하다.
앞으로 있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중국 저장성 북부 첸탕강입니다.
그 태풍이 아까부터 자는 좀 알았어.
조수 관찰자이자 사진작가인 류민용 씨가 첸탕강에서 화려한 용 모양의 조수 파도를 포착했습니다.
어? 아까는 밖에 있어서
새 거야.
칠 일간의 기다림과 관찰 끝에 이 놀라운 장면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내 그 까먹은 그리고
또 나무 모양의 조수 파도도 발견됐습니다.
푸딩.
이 같은 현상은 썰물에 의한 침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곳은 앞으로 항공사진을 촬영하러 많은 방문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오, 저 기가 백구십 여기 옆에 가봐.
네.
내가 백구십 되겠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